주식 투자자에게 꼭 필요한 성공의 13단계, 제5단계, 상상력의 단계. 1980년 세계 금연의 해가 지정되었고 한 사나이의 머릿속에는 번뜩 아이디어 하나가 떠올랐다. 담배를 끊게 만드는 담배, 금연 파이프를 만들어보자. 그리고 그의 아이디어로 시작된 그 사업은 단 6개월 만에 대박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사업 성공 이후 자신감이 넘치던 그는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순식간에 무일푼이 되고 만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왼쪽 팔이 부러지는 큰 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팔치료를 받던 중 우연히 달팽이를 다려 먹으며 놀랍게도 빠른 속도로 회복되었다. 이때 그의 머릿속에 또 하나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내가 직접 체험한 달팽이 진액의 효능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자. 그의 머릿속을 스친 아이디어는 곧바로 사업으로 이어졌고 이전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게 되며 1994년에는 부산에서 현금 부자 100명에 들어갈 정도로 승승장구를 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에게 또 한 번 찾아온 위기. 이번에도 역시 무리한 사업 확장 욕심, 그 탐욕이 화근이 되었다. IMF 사태까지 맞물려 결국 파산에 내몰리게 되었고 그의 수중에 남은 돈은 고작 130만 원이 전부였다. 다시 겪게 된 그 위기 속에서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돈이 아니라 바로 그의 빛나는 아이디어였다. 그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건강식품에 관한 상상력은 무한대로 퍼져나갔다. 흔히 집에서 다려 먹던 건강식품들을 간편하게 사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직접 나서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자. 그의 무한한 상상력은 새로운 제품을 자체 생산해내며 당시 홍삼 위주였던 건강식품 시장에 보다 많은 다양성을 창출하였다. 그리고 그가 이끄는 그 기업은 국내 최고의 건강식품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 사나이의 이름은 천호식품 회장 김영식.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이끌어내는 무한한 상상력이다. 상상력은 당신 머릿속의 번쩍임을 성공으로 바꿔주는 당신 마음속의 공장이다. 만약 지금 당장 당신에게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이미 풍부한 상상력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멘토를 찾아 그의 노하우를 배워라. 지금 당장 수십억 자산가가 되지 못할지라도 당신이 연봉 1억을 벌고 싶다면 연봉 2억을 버는 상상력의 고수 곁에 가서 직접 배워라. 그리하여 당신이 상상하는 것은 현실이 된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상상력은 당신 운명의 길잡이가 되어준다. 누구나 1년에 한 번쯤은 기발한 생각을 떠올릴 것이다. 그 생각들을 실천하라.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두려워 마라. 성공으로 가는 길은 실패로 포장되어 있는 길을 먼저 걸어가야 한다. 당신의 상상력이 성공하기까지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다시 마음껏 꿈꾸고 마음껏 상상하라. 어느 순간 당신은 돈 걱정 없는 동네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